뭘 물어도 이상하지 않으니까, 그치? 맞습니까? 어쨌든 얘, 얘가 뭐야? y야, y. y는 사분의 일 x 더하기 삼. 역함수 구하는 방법 일 대일 대응 맞죠? 직선이니까. 맞아?
예.
뭐에 관해 푼다고?
X
x에 관해서, 그치? x만 두고 넘깁니다. x만 두고 y마 삼 맞습니까? 양변에 뭘 곱할래? 사 곱할게. 그럼 x는 몇 y?
사 와이 십이
사 와이 빼기 십이. 이제 마무리는 x하고 y를 바꿉니다.
X
바꾸면 뭡니까? 바꾸면 y는 얼마?
Y 사 마이너스
사 엑스 마 십이. 이게 바로 합성함수의 역함수야. 다 구했네. 답은 사 엑스 마 십이를 적으면 답일 겁니다. 괜찮은 겁니까?
음.
괜찮죠? 그렇게 문제를 푼다는 거. 아래 문제는 일단 잠깐 된 것 같고, 오케이. 역함수 그래프 정도만 풀면은 자, 대표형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자, 조금만 서두를게. 조금만 서두를게. 자, 가볼게. 가볼게. 우리가 무슨 문제가 있냐면 대표 유형 오십이 번 문제. 일단 아까 그래프는 설명이 끝난 것 같아. 그래프는 설명이 끝났어. 근데 개념 체크 연습을 좀 해보자. 자, 우리가 백오십팔 쪽에 개념 체크 일 번을 풀 겁니다. 우리가 에프엑스는 x제곱 역함수 그래프를 그리죠. 자, 봅시다. 물어볼게. 만약에 얘가 없대. 이 그림 모르는 친구 없죠? 무슨 모양이야?
플러스
포물선이라고 배웠어. 그럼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거든. 누가? 요 F가, 그쵸? 물어볼게. 역함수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죠. 왜? 뭐가 아니야?
일 대일
일 대일 대응이 아니야. 교점이 두 개 나오니까 아니야. 그래서 범위를 조금 제한할 거래. 이렇게. 그럼 누구만 그리는 거야? Y축에 오른쪽만 그리는 거야.
저기
X가 양수인 부분은 오른쪽이잖아. 얘만 그리는데, 그치? 그럼 누굴 지워? 그림 왜 이래? 이렇게 그렸어, 그치? 누구는? 왼쪽은 지울게. 왼쪽은 지울게, 그치? 맞아, 이런 이런 애야 바로, 그치? 그럼 물어볼게. 역함수 존재해, 안 해?
일
존재합니다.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얘는 한번 구해보자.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구한다. 이건 뒷담을 배워야 될 갑시다. X에 관해 푼다면 이거 아까 y였었고 y였었고 y로 바꿀까? 이거 있어, 그쵸? 푼다면 근데 x만 남길 거니까 양변에 뭘 해야 돼?
X
루트를 씌우는 거 아니야? 루트를 씌워. 그럼 뭐가 나왔습니까? x는 뭐 x는 풀마 루트 y인 거죠. 근데 물어볼게. 현재 x가 양수래 음수래?
양
양수. 얘가 양수니까 얘도 뭐가 돼야 돼?
양 마이너스
양수. 누군 버려야 돼? 많이 버릴게, 그치? 이렇게.
이게 역함수야 아니야? 아니죠. 뭘 해야 역함수라고? Change, 그치? X랑 Y를 change를 하셔야 역함수인 거죠, 그치? 이렇게. 맞죠? 이 역함수가 얘래. 이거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얘는 영 콤마 영에서 시작하죠. 얘 시작해, 그치? 그 다음 뭡니까? 얘를 이렇게 그리면 돼요. 이 함수는 다음 다음 파트에서 배울, 다음 다음 파트에서 배울 거라고, 그쵸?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, 그쵸? 어? 맞네! 원함수와 역함수 교점은 어디 위에 있다고? Y는 X 위에 있어, 그치? 맞습니까? 교점은, 교점을 구하시오. 얘랑 얘 교점 구하시오. 얘랑 교점 구하시오. 얘 구할 필요 없죠. 얘하고 누구 연립하면 돼? 얘하고 y는 x를 연립하면 돼, 그치? 이 점을 구하려면. 그쵸? 역함수를 구할 필요 없다니까? 구할 필요 없이 y는 x와 연립하면 돼, 그치? 연립하자. x제곱은 누구야? X 넘기면 x 묶을 수 있죠? x 마이 일. x는 뭐 또는 뭐야? 영 또는 x는 뭐? 일. 어, 교점 두 개 맞네. 영 콤마 영과 일 콤마 일인 거죠. 영 콤마 일 아닌 거야? 여기 위에 있으니까 영 콤마 영, 여기 위에 있으니까 일 콤마 일. 두 개의 교점 생겼잖아, 아까. 아까 두 개 교점 있잖아. 영 콤마 영과 일 콤마 일. 노랑과 파랑은 이해됩니까? 이렇게 푼다는 거. 넘어갈게. 대표 유형 오십이 번을 내가 그림을 그릴 동안 잠깐 좀 풀어볼래, 얘들아? 대표 유형 오십이 번 잠깐 풀어볼래? 자, 그림이 좀 별론데 같이 좀 볼까? 같이 좀 볼게. 그림 좀 별로지만 같이 좀 볼게. 현재 이게 A, B, C, D, E라고 하면 그렇죠? 나좀 볼게, 나좀 볼게, 나좀 볼게. 자, 우리 이런, 이런 역함수 문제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, 이런 문제 되게 많이 나와. 자, 얘는 가장 먼저 할 게 뭔가면 눈금, 눈금, 눈금 채우기. 말이 좀 그래라.
이게 무슨 말이야? 이 그림 가면 요 하얀색이 y는 x야. 물어볼게. 여기 몇 콤마 a죠?
A
a 콤마 a죠. 왜? 여기 위에 있으니까 x가 똑같잖아.
네.
a 콤마 a죠? 얘 몇 콤마 b야?
B 콤마
b 콤마 b인 거죠. 이거 b란 말이야. b 콤마 b니까. 여기 위에 있으니까 이건 뭐야? c 콤마 c, b 콤마 b 콤마 이걸 먼저 한단 말이야. 맞죠? 괜찮습니까? 먼저 한단 말이야. 먼저 했어. 두 번째 이제 묶고 있는 게 뭔가면 이걸 묶고 있다. 이제 F 지웁시다. 우리가 F 합성 F inverse C 구하죠. 나 좀 볼게. 일단 나는 inverse를 분배할 거다. 분배하면 이게 바뀐다며.
네.
바뀌어도 어때? 똑같지, 그치?
네.
얼마입니까?
F
F inverse 합성 F inverse 인정? 여기까지 이해되죠?
네.
계산 어떻게 한다고? F inverse F inverse C 이걸 구하래. 얘를 구하래. 얘를 구하래. 이제 놔볼게. 내가 그냥 빠르게 풀게. 빠르게 풀 잡아. 일단 일단 이거 물어보자. 이거 물어볼게. 현재 에프에이가 에프에이는? F는 노란색, 노란색.
네.
X에 A 넣으면 얼마야? B인 거 아닙니까?
어, 네.
그렇죠? X에 A 넣으면 B인 거잖아. 이거 좀 좀 이상한가?
네.
이거 B야, 에프에이는 B잖아.
네.
맞아?
네.
에프씨 넣으면 에프씨는
어, D.
D죠. 여기 있잖아.
네.
노란색에 C 넣으면 D 나오잖아. 그, 그 얘기를 하고 있다고. 에프비가 하면 에프비는
C요.
C인 거죠.
네.
노란색 이 점을 보면 되는 거야. 읽을 수 있죠. 읽을 수 있죠. 맞아? 그럼 또 물어볼게 혹시. F inverse B가 얼마야?
음, C.
요거는 이걸 지울게. F, F inverse B는 A인데 내 얘기 뭔가 하면 이걸 이렇게 볼게. 이거는 F의 B 넣으란 얘기야?
아니요.
아니죠. 이건 뭔가 하면 뭐를 넣으면 B가 나오냐는 거야. 역함수니까.
네.
뭘 넣으면 B가 나와? 뭘 넣으면 B가 나와? A 넣으면 B가 나오는 거죠. 그렇죠? 이해돼?
네.
F inverse D 이건 뭐야?
음.
C죠.
네.
뭘 넣으면 D가 나오니? 거꾸로 보면 돼. 뭘 넣으면 D가 나와?
C.
C 넣으면 D가 나오잖아. 그렇지?
네.
맞아? 그럼 바로 구할게. 바로 답 구할게. 답 구할게. 답 구하자. 이거부터 구할게.
네.
이건 C 넣으라는 얘기야?
음.
아니죠. 뭘 넣으면 C가 나와? B 넣으면 C가 나오죠.
네.
이 괄호 안에 건 B야. 우리 구할 건 F inverse B인 거죠.
네.
맞습니까? 뭘 넣으면 B가 나와?
A.
답은 A입니다. 어렵지 않죠. 전혀 어렵지 않아.
이해돼? 이거 쌤 저는 역함수를 이렇게 구해서 풀 거예요. 말도 안 되는 소리야, 그치? 이렇게, 이렇게 구할 수 있지만 그건 아니야. 틀릴 가능성도 높고. 맞아? 식으로 풀으면 식으로 푸는 문제. 그래프로 갔습니까? 괜찮죠? 기억을 꼭 하시고, 그럼 너희가 그 아래 문제, 유제 문제를 잠깐 풀어. 유제 문제. 유제 잠깐 풀어봐. 자, 내가 일 번을 잠깐 풀어볼까? 시간이 없어서. F, F 영 더하기 F inverse 영 얘 구하라는 거죠. 갑시다. 물어볼게. 얘는 역함수가 아니야. 영 콤마 뭐지나 영 콤마 노랑이 노랑이 F야. 아, 미안. 뭐부터 한다고? 눈금 채우기. 눈금 채우기 얼마 얘는?
일, 이분의 삼,
일, 얘 얼마? 이분의 삼. 얘가 얼마죠?
이분의
왜 얘가 y는 x니까? 그렇지. 맞죠? 눈금 채우기 이렇게. 두 번째 에프 영. 에프 영은 일, 영 일.
이게 일이네. 그럼 F, 에프 일인 거야?
네.
미쳤다. 에프 일이라면, 그렇지? 에프 일, 에프 일 뭐 에프 일은
이분의
이분의
이분의 삼. 이분의 삼, 그렇지? 요거 이분의 삼이야. 요 앞에 거는 이분의 삼. 물어볼게. 얘는 F에 영 넣으래? 아니죠. 뭘 넣으면 영 나오니? 뭘 넣으면 영 나와?
마이너스
마일. 마일 넣으면 영이잖아. 마일 콤마 영이니까. 마일 넣으면 영 나온다고. 일 번 답 일이죠. 맞나요? 또 마찬가지야. 어?
이분의 일,
뭐라고? 더 하는 겁니까?
이분의 삼 빼기
어, 이분의 일. 미쳤다. 그쵸. 자, 쏘리. 다시 한번 봐봐. 예쁜다. 우리가 F 분배해도 얘인 거죠. 분배해도 얘인 거죠. 이분의 오 갑시다. F inverse F inverse 이분의 오. 그 시작은 뭡니까? 다시 보자. F에 이분의 오 넣는 거야? 아니죠. 뭘 넣으면 이분의 오가 나와?
이분의 삼.
이분의 삼. 이게 이분의 삼이야. F inverse, 미안. F inverse 이분의 삼. 물어볼게. 뭘 넣으면 이분의 삼 나와?
일이요.
일. 일인 거죠. 일. 답은 이 번 답은 일. 이 번 답은 일. 괜찮죠? 응용됩니까? 잘 풀어봐야 돼, 주말에. 잘 풀어보시고 한 장 넘겨보면 이건 이미 다 했던 얘기거든. 다 했던 얘기인데 우리가 그, 어, 자, 봅시다. 내가 자, 오십삼 번을 잠깐 그래도 풀게, 풀게. 우리가 오십삼 번 이렇대. 우리가 y는 이엑스 마사의 역함수를 지랄 건데, 자, 뭐를 구하죠? F와 역함수죠. G의 교점 뭡니까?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죠. 역함수를 구해도 돼. 근데 그 바보라면서, 그렇죠?
예.
뭘 하는 게 맞아? 교점은 얘랑 누구를 연립하는 거야?
마이너스
그렇지, y는 x. y는 x를 연립하면 돼. 얘 교점이 바로 교점이라고 그렇지? 맞아요? 그럼 얼마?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얼마? x. 연립이 뭔지 알잖아, 그렇지? 연립한 거야. y 통한 거죠, 그렇죠? 넘기면 x 얼마야? 삼. 답은 몇 콤마 몇? 어디 위에 있다고? y는 x 위에 있는데 x 삼이면 y도 삼인 거잖아. 삼 콤마 삼이 답인 거라고. 삼 콤마 삼이. 맞아요? 이렇게 문제를 풀, 잘못 풀었어 혹시? 뭘 구하는 거야?
정신 못 차려. 그래서 얘기를 해줘야. x 사죠, 사. 이렇게 하면 사, 사가 답인 거죠. 그렇죠? 그렇죠. 오케이. 어이없다는 표정 짓지 말고 <laughs> 얘기를 해줘. 잘못했더라고. 일단 그렇게 하고, 그렇지 않습니까? 근데 얘라 여기에 좀 중요한 말이 나오거든. 우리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 remark 보여? 백육십 쪽에 중간에 풀이 아래 remark 보이죠? 거기 무슨 말이냐면은 자, 따라서 보여. 따라서 remark에 그 작은 글씨 보이죠? 맨 아래에서 세 번째 줄. 따라서 보여. 따라서 따라서 미안, 이 말이 아닌데. 어, 자, 우리 그냥 적자. 적자. 우리가 나중에 설명을 좀 해줄게. 우리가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무조건 y는 x 위에 있다는 말은 틀린 말이에요. 이것만 좀 적어둘래, 거기에. 일단 원함수와 글씨하라 보니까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무조건 y, x 위에 있다. 이건 틀린 말이야. 이거 틀린 말이래. 지금 연립해서 하면 된다면서요. 걔는 증가함수일 때만 그런 거래. 증가함수일 때만. 일단 지금 시간이 개별 질문 받으려고 하니까 이건 나중에 설명해 줄게. 그러니까 아닌 경우도 충분히 있대. 아닌 경우가. 그러니까 감소함수는 이 말도 좀 잘, 감소함수는 감소함수는 다르다는 말을, 이 말만 좀 적어둘래. 다음, 다음에 이걸 좀 설명을 해드릴게. 이것만 적어두시고 다음에 설명할게. 그리고 일단 쌤이 오답 정리를 좀 더 하고 싶은, 잠깐만요. 문제 풀이가 쉽지 않을 수도 있거든. 얘들아 잠깐만. 오케이. 오늘 숙제는 알피엠을 나머지를 풀면 되는데 되는데 잘 못 풀까봐 약간 걱정이 돼서. 자, 그래도 오답 정리를 먼저 합시다. 모르는 문제는 다음 주 월요일에 질문하면 되니까 오답 정리를 할게. 자, 일단 오답 고쳐보시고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거든요. 어, 질문을 먼저 한번 해볼게. 기영이부터 답변하래요. 잠깐만.